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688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가 항상 주위에 매일 쓰는 가방 그리고 구두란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방과 구두를 한자로 쓸 수는 없어요. 예, 그렇지만 상당히 재미있는 스토리, 글쎄요, 저만의 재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도 드리고 또 막 가방과 구두를 표시하는 한자는 물론 있겠죠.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가방과 구두에 한자 있느냐? 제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가방과 구두의 어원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이 두 낱말은 일본말에서 왔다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한국과 일본에서 씁니다. 두 개 다 현재 쓰고 있는데 다 두 나라의 사전에서 얘기하는 게 좀 다릅니다. 그게 저는 좀 재미가 있더라. 그런데 그것이 어떤 내용이길래 재미가 있을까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원에 대한 이 한국과 일본의 어떤 보는 차이가 뭐냐 하는 것을 한번 볼까요? 자, 가방과 구두에 한자는 없다. 요 그대로 가, 방, 구, 두라고 쓰는 한자는 없다. 우리 기준으로 보면. 그렇지만 이것을 표현하는 한자는 있겠죠. 네. 자, 우선에 일본의 가방이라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쓰는 가방이란 말은 이 글자를 가지고 쓰고 있어요. 이걸 가방이라고 읽습니다. 우리 한국말 가방하고 막 거의 99% 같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가방 하면 다 압니다. 예. 이것을 글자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가죽 혁자예요. 그렇죠? 왼쪽이 가죽 혁이고 오른쪽에는 쌀포다. 그렇죠? 가죽으로 만들어서 뭔가 물건을 싸게 되는 것이다. 그것이 이제 가방이다. 그럼 이것이 일본에서 지금 이것을 가방으로 읽습니다. 이것이 옛날부터 있었는 말이냐? 그것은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 글자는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물론 중국에도 있겠죠. 이것은 한 글자인데 이게 혁공포라는 것이에요. 혁이라는 것은 가죽이죠. 공은 이렇게 장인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가죽을 다루는 사람을 뜻할 때 이 글자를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왜 일본에서는 가방이라는 표현으로 바뀌었느냐? 그래서 사실 조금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가방을 나타내는 한자어 표현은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한국이나 중국이나 일본 다 여러 가지 어떻게 한자로 표현을 해서 가방의 역할을 하는 그러한 표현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혁포란 얘기예요. 혁포, 혁포에서 가죽으로 뭔가 만든 싸개다 이런 뜻으로 해서 가방이라는 것도 사실 어떤 지금은 수많은 형태의 가방이 있겠지만 뭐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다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뭔가 물건을 싸는 것으로는 이런 표현을 썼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것을 어떤 가방을 만드는 가게가 있었는데 일본에 긴자에 가방을 만드는 지금부터 한 뭐 백몇십 년 전 얘기입니다. 가방을 만드는 가게가 있었는데 어떤 가방을 만들어서 출시를 했어요. 이제 자기 나름대로 아이디어 상품으로 좀 지금 이제 근대에 들어온 시점이에요. 그래서 뭐 가방 같은 걸 이제 많이 들고 다니기 시작했겠죠. 그래서 만들어서 이름을 붙이고 싶었는데 이 글자를 아래 위로 한 것이 아니라 좌우로 이렇게 나누어 놨어요. 이렇게 새로운 글자를 만들었어요. 이게 원래 없던 잘 안 쓰던 글자였어요. 그래서 가방으로 했는데 명치, 이제 일본에서는 명치천황이라고 하죠. 이 사람이 이제 그 거리를 우연히 지나게 됐는데 무슨 행사가 있어서 갔겠죠. 이 글자를 잘 못 보던 글자예요. 원래 이 가게의 주인은 이 두 개를 합쳐서 이제 새로운 글자를 만들어서 가방이라고 자기들 나름대로 이제 부르기 시작했는데, 이 명치가 보니까 이것이 무슨 글자이냐 궁금해서 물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가게에 가서 물으니까, 아, 이것을 우리가 가방이라고 한다. 이렇게 돼서 그때부터 이제 가방으로 쓰인다. 협공이라는 뜻에서 가방으로 됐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한자라는 것이 이제 자꾸 만들어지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일방적으로 이 글자를 보면 가죽 가방을 생각하겠죠. 왜냐하면 가죽 혁자가 있으니까. 그런데 가죽이 아닌 천으로만 만든 가방도 물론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교토에 가면 어떤 가게가 있는데 그 가게에 어떤 표시하는 것이 이런 상표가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 글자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배포자예요. 포. 천을 얘기하죠. 그리고 싼다는 것에 쌀포자예요. 이것은 새로 만든 글자다. 사진에 올라와 있지 않은 글자예요. 일본 사진에도 올라와 있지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집은, 아, 우리는 가죽이 아니라 베로만 만든다. 그래서 글자를 하나 만들어 달라 해서 만든 사람이 에이로쿠스케라는 사람이 있어요. 에이로쿠스케. 잘 모르는 사람이지만 우리나라에도 출판된 대왕생이라는 책을 아주 일본에 써서 굉장한 베스트셀러가 되고 우리나라에도 대왕생이라는 걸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상당히 유명한 사람인데 지금 물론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람이 배포자에다가 살포자를 써서 이 집의 간판 어떤 마크가 됐다, 그 상표가 됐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자라는 것을 지금도 만들어질 수 있다. 이것이 통용이 되느냐 통용이 안 되느냐는 것을 이제 취사 선택을 받겠죠. 오래되고 나중에 시간이 더 가면 이것이 또 한자로 올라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가방의 어원, 말이 어떻게 생겼느냐 하는 것을 보면 우리나라 사전을 제가 보니 우리나라 사전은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일본말 가방에서 왔다. 일본말 가방에서 왔겠죠. 네, 일본 사람들이 먼저 가방이란 발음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은 왜 이걸 가방으로 했느냐 하면 네덜란드의 카바스라는 것이 있는데 이 말에서 변했다. 가방으로. 이 카바스라는 것이 가방을 뜻하는 네덜란드 말이다. 그래서 우리 사전에 보면 막 사전에는 주로 위에만 나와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설명들을 보면 일본에서 네덜란드 말 카바스를 가방으로 읽으면서 이런 글자를 갖다 대서 표현을 가방으로 했다라고 우리 한국에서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그럼 어떻게 주장을 하느냐 하면 일본에서는 물론 네덜란드 카바스에서 가방으로 왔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여기와 똑같죠. 근데 일반적으로 주장하기로는 중요한 사전에는 어떻게 나왔냐면 그것이 아니다. 중국말에서 온 것이다. 중국말에 협판, 캬반이라는 게 있다. 발음이 비슷하죠. 그리고 또는 현만, 캬만이라는 게 있다. 이것은 어떤 서류 같은 걸 이렇게 싸는 그런 가방 같은 것인 모양이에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 가방이란 말이 중국말 여기에서 어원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우리나라는 네덜란드 카바스 가방을 거쳐서 일본에서 만든 가방에서 우리가 쓰고 있다. 조금 다르죠. 어쨌든 같은 글자를 두고 해석들이 좀 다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구두. 구두에 대해서도 사실 좀 재미있습니다. 구두란 말이 어디서 왔느냐? 우리나라 사전에 보면 일본말 구츠라고 한다. 이것이 이제 신을 뜻하는 화예요. 그렇죠? 화. 발음은 오른쪽에 화가 있고, 이것도 막 가죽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가죽혁에다가 화. 지금 우리가 뭐 장화라든지 단화라든지 전투화라든지 할 때 쓰는 그 화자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것이 구두는 한자가 없죠. 순 우리만 한글로만 씁니다. 그렇지만 원래 이것은 이러한 일본의 이러한 말에서 왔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정작 일본은 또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그것이 아니다. 일본은 어떻게 보면 뭐 정설은 없습니다. 사실 의태어다. 어떤 모양이다. 구두를 신는 모양이다. 구두를 쑥 신는 모양에서 온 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은 큰 사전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또 하나는 아니다. 이것은 한국말에서 왔다. 이 사람들 사전에 표현해 보면 조선말에서 왔답니다. 조선말에 보면, 한국말에 보면 구두란 말이 있다. 우리가 지금 구두가 있죠. 이 구두란 말이 변해서 구츠가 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당히 어렵죠. 우리는 저기 일본말에서 온 것이라 하고, 일본 사람들은 한국말에서 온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맞을 것이다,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가지고 있는 상당히 큰 사전, 전에도 보여드렸습니다만 여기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생각하면 좀 재미가 있죠. 야, 한국에서는 일본에서 왔다 그러고, 일본에서는 한국에서 왔다 그러고 서로 양보합니다. 미덕일까요? 어쨌든 좀 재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가방과 구두라는 말에 대해서 어원과 유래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